네, 삼 번 풀겠습니다. 만 원을 내고요. 한 개에 오백 원 하는, 그러니까 요구르트가 있고요. 요구르트 X개를 살 겁니다. 그리고 우유를 Y개를 살 거예요. 그러면은 요구르트 한 개에 오백 원을 하니까 오백 엑스 원이 들겠네요. 그 다음에 우유 한 개에는 칠백 원이니까 칠백 와이 원이 들겠습니다. 그러면 우유값과, 아, 요구르트 값과 우유값을 합치면, 합쳐서 만 원을 내면 팔백 원을 거슬러 받는데요. 그러면 얼마인 거죠? 만 원에서 팔백 원을 빼면 구천이백 원이 요구르트와 우유값이 되겠죠. 만 원 내고 팔백 원 거슬러 받으니까 구천이백 원입니다. 요거를 풀 건데요. 백으로 좀 약분을 해주고 풀겠습니다. 칠 아이는 구십이가 되겠죠. 요거를 만족할 수 있는 X와 Y의 개수인데요. 여기는 그런 표현이 없지만 요구르트 개수와 우유의 개수는 자연수가 되겠죠. 그리고 X, Y는 자연수 아니면 영도 가능한데 여기 보시면 한 개 이상 산다 그랬어요. 그러니까 일부터 가능하기 때문에 X, Y는 자연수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. X하고 Y 결정해 보겠습니다. 자, 보시면 Y부터 넣어볼게요. Y가 일이면요. 오엑스 더하기 칠이 구십이가 돼요. 그러면 오엑스는, 어, 팔십오가 되나요? 네, 그러면 X가 열일곱 개가 되겠네요. 그 다음에 Y에다가 이를 넣어보겠습니다. 그럼 오엑스 더하기 십사는 구십이가 되는데 이러면 보시면 알겠지만 팔에서 칠십팔, 오의 배수가 아니죠. 이러면 안 됩니다. 이걸 만족하는 X의 자연수는 없죠. 그러면 얘는 없어요. 그럼 삼 넣어보겠습니다. 오엑스 더하기 이십일은 구십이가 되니까 이것도 맞지 않지요. 칠십이니까 이것도 맞지 않습니다. 그러면은 사 넣어보겠습니다. 사 넣으면요. 오엑스 더하기 이십팔이니까 구십이가 되니까 오엑스는 사고요. 음, 육십사죠. 이것도 맞지 않습니다. 사에도 없습니다. 오 넣어보겠습니다. y에다 오 넣으면요. 오엑스 더하기 삼십오는 구십이가 되는데요. 오엑스는 음, 오십칠이죠. 이것도 안 맞네요. 여기다 마저 넣어보겠습니다. y에다 육을 넣어보겠습니다. 육을 넣으면 오엑스 더하기 육, 칠에 사십이는 구십이가 되겠죠. 그럼 오엑스는 오십이 되니까 x는 열 개 이제 맞네요. 자, 보겠습니다. 여기가요. 일에서 육까지 얼마 증가했죠? 그쵸? 오 증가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십칠에서 십까지 칠 감소했죠? 이런 느낌으로 푸시면 좋겠어요. 그러면은 그 다음에 또 오 증가하면 되겠죠? 오 증가하면 십일이고요. 여기는 칠 감소하면 됩니다. 그러면 삼이 되겠습니다. 얘 가능해요. 십일 넣어보겠습니다. 그럼 얘가 칠십칠이거든요. 그럼 오엑스 더하기 칠십칠은 구십인데 이때 삼을 넣으면 십오니까 가능하죠. 또 오 증가하고 칠 감소하면 더 이상 자연수가 안 나오겠죠. 그래서 개수는 오 증가한 여기 일, 육, 십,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, 이렇게 하나, 이렇게 하나인데요. 요구르트와 우유를 합하여 최대한 몇 개 살 수 있는 건데 이렇게 하면 열여덟 개, 이렇게 하면 열여섯 개, 이렇게 하면 열네 개 사는 거죠. 최대 열여덟 개. 그러니까 싼 요구르트를 제일 많이 사는 거네요. 요구르트 싸, 싸니까, 우유보단 싸니까 우유는 딱 한 개 사고 나머지는 요구르트로 하, 사면 합하여 최대 많이 살 수 있는 거니까 답은 열여덟 개 이렇게 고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냥 이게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여기서 멈출 수 있는데요. 해를 다 구하는 과정을 보시면 이런 관계식이 됩니다. 혹시 일 차 함수를 공부하신 분들은 얘를요, 함수처럼 막 반-, 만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y는 칠분의 마이너스 오엑스 더하기 칠분의 구십이가 돼서요. 여기 잘 보시면 x가 칠 증가할 때, 그러니까 x가 일곱 개 증가할 때 y는 오 감소한다. 혹은, 혹은 x가 칠 감소할 때 y는 오 증가한다. 이런 개념으로 되기 때문에 요게 칠, 오, 칠, 칠, 일곱 개씩 줄어들고 다섯 개씩 늘어난다. 이런 규칙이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일 차 함수를 공부하신 분들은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. 일 차 함수를 아직 배우기 전이기 때문에 일일이 넣어가지고 체크를 하시는데 이때가 상식적으로는 제일 합쳐서 제일 많이 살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열여덟 개가 답이 되겠습니다.